안녕하세요. 이춘우 법사입니다. 지금까지는 배우기도 쉽고 편리하고 어떤 식으로 요령을 가지고 북을 치고 징을 때리고 하는 그런 거성가락을 이렇게 강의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거성을 하고 뛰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들이 대부분 돌면서 뛰시는 분이 있고, 한두 바퀴 이렇게 도시면서 뛰시는 분이 있고, 또 그냥 뛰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하시는 분들마다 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때에 도실 적에는 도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 하고서 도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두마찌가 들어가는데, 뛰는 부분은 두마찌로다가 쳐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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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흥이 돋아서 흥대로 뛰고 이렇게 하게끔을 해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뛸 때는 두마찌를 사용해서 이렇게 뛰시는 그 방법을 쳐주시는 게 딱 맞는 고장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생기복덕 생기복덕, 그 저기 보살님들이 거의 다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잖아요. 그래서 생기복덕이 달리 아니에요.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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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이 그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돌 때는 이렇게 유연하게 때려줘야 되는 건데요. 그래서 생기복덕을 항상 배우실 때 두마찌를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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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생기복덕 생기복덕, 그래서 그 리듬이 스냅이 들어가게끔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게 뛰는 그 쿠션이 들어가게끔 흥이 들어가게끔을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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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넷 생기복덕 생기복덕. 강강이 들어갈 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약은 하나 둘 셋 넷에 빠지더라도 그런 식으로 그 타임에 맞춰서 그렇게 쳐주시면 되고, 선생님들이 빨리 제자들이나 빨리 뛰시는 분은 빨리 뛰시는 대로 쳐주시면 되고, 천천히 뛰시면 천천히 뛰시는 대로 쳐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맞게만 때려주는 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걸 스냅을 넣어서 쿠션을 넣어서 구변을 하십시오. 구변을 하시면서 아까도 제가 이 거성가락을 가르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고장채는 고장채대로 손에 힘을 빼시고 이 손목을 푸는 게 무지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손목을 완전하게 이 손목이 풀어져야 돼요. 그래서 스냅을 넣고 고장을 박을 제대로 리듬을 타면서 치는 그 저기가 굉장히 이 손과 손목만 가지고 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손목이 풀려야 되고 손이 원만하게 가볍게 잡고 때리더라도 그 고장 가락은 전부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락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잘 치고 못 치고 하는 부분에 따라서 맛있는 가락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무의미하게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는 생기복덕 생기복덕, 그래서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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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쿠션을 넣어서 이렇게 흥을 또 돋궈주도록 이렇게 생기복덕도 그렇게 구변을 그런 식으로 하십시오. 그래서 돌을 때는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면서 돌게 해주셔도 맞춰주셔도 되고, 무조건 되고 생기복덕은 정확하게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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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게끔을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말 그대로 두마찌는 생기복덕 생기복덕 우리 그 신의 신령님 신의 제자들이 거기에 덧붙여서 생기복덕을 찾는 것이지 다른 리듬이 있어서 그 생기복덕 리듬이 있어서 생기복덕이 아니에요. 그 리듬에 생기복덕을 갖다 붙여서 그런 식으로 잘 치라고 그렇게 생기복덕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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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연습을 하면서 구변이 되면서 이거를 같이 때려주시는 게 정확한 겁니다. 그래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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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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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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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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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그래서 자기가 편한 대로 생기복덕을 찾든지 아니면 덩기덩기를 하든지 아니면 딴따 딴따를 하든지 똑같은 리듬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편하게 할 수 있는 리듬이 자기가 맞는 리듬이 있으면 그 리듬을 가지고 생기복덕을 찾든 덩기덩기를 찾든 아니면 생기생기를 찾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딴따 딴딴 이런 식으로 하든, 그래서 자기가 편한 대로 그렇게 하면서 연마를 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생기복덕도 역시 천천히 연마를 할 때는, 연습을 할 때는 천천히 하십시오. 그래서 그 리듬이 나와야 돼요. 이게 두마찌라고 해서 편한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야. 이 같이 들어가는 게 이 리듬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리듬을 맞춰줘야 돼. 무의미하게 때리는 것은 그 리듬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자기가 들을 수, 이 귀로다가 들어서 아, 리듬이 정확하구나 안 정확하구나 그거를 판단을 해서 귀가 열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 리듬을 감각을 익히려면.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때리는구나 안 때리는구나 하는 것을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 그래서 천천히 세게 때리지 말고 자기가 들을 수 있는 음까지 천천히 생기복덕 생기복덕 딴딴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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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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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천천히 연마를 하면서 나중에는 조금 세게 때려도 되는 거니까, 때리는 부분은 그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방에서 일을 하실 때 얼마만큼 때려주고 얼마만큼 때려줘야지 듣기도 좋고 시끄럽지 않고 이런 음까지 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되고, 처음에는 천천히 들으면서 자기가 자기 걸 들으면서 연마를 하죠. 천천히. 그래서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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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고장채는 항상 이렇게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가볍게 잡고서 이렇게 때릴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탄력에 의해서 나오고 그 음이 나오고 빠지고 하게끔을 그렇게 쳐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이거 연습을 할 때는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복덕 생기복덕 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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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천천히 치면서 정확한 박을 치면서 가락을 그렇게 연습을 하세요. 그렇게 연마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처음부터 막 세게 때리고 막 자기가 막 하고 그렇게 하면 이 징 다 깨먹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치면서 그 리듬, 음을 귀로다가 듣고 맞는구나 안 맞는구나, 아 이렇게 딴딴 딴딴 되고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되는구나 음이. 이거를 들어야 돼요. 자기가 본인이 듣고 자기가 천천히 연마하면서 나중에는 잘 칠 수 있는, 아무데나 빨리 치든, 빨리 뛰든 뭐 더 느리게 뛰든 뭐 거기에 맞춰서만 딱 쳐주시면 되니까 법사는 다른 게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그 연마를 정확하게 천천히 소리가 낮은 음으로 들리게끔을 정확하게 들리게끔을 때리면서 연습을 하세요. 이게 중요해요. 생기복덕 딴딴 딴딴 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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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그래서 항상 가볍게 하다 보면 손과 이 손목으로 이렇게 치다 보면 그 탄력에 의해서 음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 탄력만 가지고 탄력을 치다 보면 때리면 탄력이 올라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연마를 잘해서 두마찌를 정확한 박으로서 맞게 잘 때려주시는 것이 선생님들이 하시는 분야이기 때문에 유연하고 빨리 때리든 느리게 때리든 중간에 박을 때리든 정확한 음을 가지고 잘 맞춰주고 잘 칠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이 돼서 앞으로 잘 하시는 일에 그래도 프로답게 잘 치시면서 하시는 그런 선생님이 되도록 하십시오. 감사했습니다. 이춘우법사였습니다.